저는 남편이랑 저, 그리고 고양이 세 마리랑 같이 살고 있는 김선나입니다. 새로운 집으로 인테리어를 하면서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주안점을 뒀던 거는 고양이들이 약간 쾌적한 환경에서 뛰어다닐 수 있게 해주자라는 이제 취지로 저희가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고양이 중에 한 녀석이 호흡기 질환을 달고 살아서 환기청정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요. 나비엔 제품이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나비엔 제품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나비엔 하면은 저는 보일러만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제품 라인업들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저희 집에 설치한 제품은 보일러, 환기청정기, 인덕션, 에어후드, 그리고 스마트 홈 시스템까지 저희는 설치를 전부 다 했고요. 다양한 제품들을 하나하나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비엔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퀵버튼이 제공이 되는데, 예전에는 샤워를 할 때 온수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약간 불편들이 있었는데 바로바로 온수를 쓸 수 있어서 이 점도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이전 집에서는 횡선구이 같은 것들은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냄새도 많이 나고. 근데 이번에 나비엔 제품으로 인덕션이랑 후드 그리고 환기청정기를 설치하면서 이런 냄새나는 요리들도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 요리를 할 때 인덕션을 켜면 자동으로 후드가 작동이 되고, 후드가 작동이 되면 환기청정기가 요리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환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제가 요리 모드도 너무 만족하고 있지만 숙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밤에 숙면품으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거든요. 나비엔의 스마트 홈 시스템 같은 경우는 난방이나 환기 시스템을 비롯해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타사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 에어컨 제어까지 가능한 점도 굉장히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다 그런 거지 하고 감수하면서 살아왔던 불편함들이 나비엔 제품을 쓰면서 다 사라지게 되었고요. 나비엔 제품들 덕분에 집에서의 생활도 굉장히 더 쾌적해진 것 같습니다. 남편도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 고양이들도 아주 쾌적하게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결국 습관은 바꾸기 나름이더라고요.